대충 좀 정리돼 있나?
네, 좀 됐습니다.
어, 중요하다고 할까? 뭔가 의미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세팅을 잘해서 엠바고가 걸려 있는 거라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게?
삼천삼백이요.
좀 모르는 척 하면 안 되나? 삼천백과 삼천 이쪽에 노출되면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왜 뒤로 뜯으세요?
자, 뭘 할 거냐면은 미리 나온 소식들로 인해 가지고 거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라이젠 삼천백, 삼천삼백 엑스 출시가 되었죠. 엠바고 날짜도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찍어 놓고, 어쨌든 지금 이 순간이 엠바고가 풀리는 날입니다.
음, 미정.
요즘 엠바고들이 자꾸 날짜가 바뀌어요. 이제 좀 비교군을 가지고, 근데 아마 다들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삼천백은 구천백에 대응을 하는 것 같고, 삼천삼백 엑스는 구천사백에 대응을 해서 만드는 음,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씨피유 점수에 한한 거니까 시네벤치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알겠습니다.
인텔은 삼육오 보드를 사용하고 에이엠디는 사오공 스틸 레전드 보드, 그 같은 등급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다 꽂아가지고 일체 오버클럭 없이, 그리고 쿨러도 똑같이 트리니티, 서머랩 트리니티 쿨러를 꽂을 겁니다. 램은 이만 오천육백짜리, 그러니까 삼천이백 clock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천백은 사 코어 사 thread, 구천백에 대응하는 삼천백은 사 코어 팔 thread야. 구천사백은 육 코어 육 thread인데 삼천삼백은 사 코어 팔 thread. 물리적인 코어의 숫자는 구천사백이 더 많다. 코어와 thread를 놓고 봤을 때 코어가 중요하나 thread가 중요하나?
코어가 중요하죠.
그렇지, 코어가 중요하지. 왜 중요하지?
코어는 물리적인 거고 thread는 논리적으로 동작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 핵심은 요놈, 요놈이 핵심인데, 이게 코어의 수가 구천사백 에프보다 떨어지는데 실제 clock에서 얼마나 더 많이 나올지, 그리고 시네벤치 점수도, 시네벤치도 싱글과 멀티 두 가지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티디피는 똑같이, 그러니까 발열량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되겠죠. 똑같이 육십오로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작 속도 같은 경우에 일반 clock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구천사백이 일반 clock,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clock이 높다고 해가지고 컴퓨터 성능이 높은 거는 아니죠, 그죠? 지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옛날에 이십 년 전에 펜티엄 포 삼 점 공이 이미 있었잖아요, 그죠? 캐시 메모리는 에이엠디 삼천백과 삼천삼백 쪽이 조금 더 높은, 제조 공정도 에이엠디 쪽이 조금 더 세밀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조금 더 나노가 조금 더. 삼천백과 삼천사백의 차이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백은 여기 씨피유 안에 아이오 die가 있고 이 코어 사 thread짜리, 이 사짜리, 이 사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사 코어 팔 thread가 되는 거고, 삼천삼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뱅크고 blank고 blank, 여기에 사 코어 팔 thread가 있는 거죠. 똑같은 사 코어 팔 thread인데 어느 쪽이 더 유리하노?
적은 게 유리합니다.
요게 설명을 해주라. 왜 유리한지.
기본적으로 씨피유는 여기 보시면은 요 안에 있는 거 전체가 얘네들이랑 다 통신을 합니다.
음. 음.
양방향 통신을 하는데 통신량이 많을수록 당연히 지연이 생기겠죠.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요런 거 다 없이 그냥 이 통짜 하나 씨피유가 제일 좋아요.
음.
왜냐면 안에서 서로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인텔은 그런 방식 아이가?
인텔은 네이티브로 하나의 칩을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만 있어요.
음.
그래서 접근 속도는 인텔이 훨씬 빠르죠.
음.
그렇지만 이제 안에 내부 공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요.
음.
이 점 사 따로 통신하고 이 점 사 따로 통신하고 하기 때문에 지연 시간이 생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하나만 있을 때보다는 접근 속도가 떨어지니까 이 친구 속도가 더 빨라도 얘가 더 나은 거죠.
음. 삼천삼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보다 똑같은 사 코어 팔 thread지만 조금 구성에서 조금 효율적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라고
그 다음에 이만 천삼백을 안 쓰고 이만 오천육백을 쓰기로 했어요. 똑같이 이만 천삼백으로 할까라고 고민을 해봤는데 삼천이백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쪽에 맞춰가지고 한번 점수를 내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삼천백과 삼천삼백이니까 물론 인텔은 곧 십 세대가 나올 거니까 더 강력한 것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점수 자체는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고 응, 그냥 누더 상태로 하자고.
오픈으로 하나요? 알겠습니다.
넘버 파이브가 고생이죠. 지금 네 개를 다 갈아가면서 다 꽂아가면서 벤치를 돌려야 되니까 이게, 이게 보시기는 몇 분이지만 사실 손이 좀 많이 가죠.
으.
그리고 퇴근 시간도 이제 한 시간 이십 분 남았죠. 다섯 시에 퇴근인데 <laughs> 빨리빨리.
빨리 해야겠다.
<laughs> 네가 굉장히 고생해서 교체하는 거는 맞지만 몇 초 만에 바뀌는 거위의 다리는 열심히 젓고 있다.
백, 백조 아닙니까?
거위가 아니라 백조잖아요.
그 백조나 거위나 개잖아, 새.
거위는 다리가 네 개가?
왜 그럼 닭도 아래 물에 떠다닌다고 하지 그러냐?
오늘부터 네가 넘버 투다. <laughs> 니, 니 오늘부터 넘버 구십구.
예?
내 경고했지. 니 번호 바꿔본다. 충성심이면 충성심이. 거위의 다리야, 백조의 다리야. <laughs>
<laughs> 거위가 더 맛있습니다. 삼천이백을 지원을 안 해서 이천사백으로 내려갑니다.
음, 이천사백이 나오고 있는 거죠. 왜 똑같은 이천사백으로 안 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삼성 램으로 하면 돼. 그 괜히 비싼 램 사갖고 괜히 이만 오천육백으로 하고 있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얼마였죠 이거? <laughs>
오늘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새로 나온 씨피유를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이 씨피유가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여건에서 테스트를 해보는 걸 위주로 하고, 이게 씨피유 점수에도 영향을 미칠까?
일단은 싱글 코어 한번 돌렸습니다.
메모리 clock이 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건 모르겠네요.
이왕 뭐 새로 나온 씨피유가 이만 오천육백을 지원을 해서 이만 오천육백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고, 조립할 때는 지금 이만 오천육백을 쓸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이 지금 이만 천삼백을 쓰고 있는데, 삼성이 좀 램 값이 나오고, 지금 삼성 램이 지금 이만 오천육백도 지금 판매가 없어.
아직 물량도 안 나왔고요. 그렇죠. 램 줄이고 있습니다.
다 단종돼 버려가지고. 구천백 에프의 싱글 코어 점수는 삼백칠십삼, 구천백의 멀티 코어 점수는 어디 갔노?
일오육이입니다.
일오육이. 코어 하나라고 코어가 네 개니까 네 배 정도 나오는 게 맞겠지? 이 초 만에 구천사백으로 바뀌겠습니다. 휘리릭!
점수는 이이구이가 나오네요.
코어 이, 이, 구, 이. 그러면 싱글 코어는 이게 육분의 일이 나오면 사백 점 정도 나올 것 같다, 그지? 아, 사백십구 점 맞아. 곱하기 육 곱하기 사, 사, 육, 이십사 그 정도로 딱 나오고 있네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 에이엠디 삼천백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백으로 샤라락 바꾸는 거지. 하나, 둘, 셋, 뿅! <laughs> 있어.
알겠다.
기본 clock이 삼 점 오구가 나오네, 정말.
지금은 삼 점 팔육 정도 나오고 있네요.
삼 점 팔육, 삼천이백으로 나오네.
딱 삼천이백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쪽은 팔 때는 이제, 근데 아직 너무 비싸, 삼천이백 램이.
이제 아, 아직은 네.
그래서 우리가 못 꼽지. 잠깐만, 싱글 테스트가 안 뜨나?
안 나오네요.
뭘 빼먹었나 우리? 일단 이거부터 돌려보자. 뭐 일단 멀티만 하자. 에이엠디 삼천백 시네벤치 멀티 점수가 이삼공오,
이삼공오네요. 얘 몇 나왔는데?
구천사백보다 높게 나와버렸다.
아, 그래요?
바로 삼천삼백 엑스로 가도록 하자고? 그래.
도대체 그쪽 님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뜬금없이 유에프오 발표를 하고. 오늘의 유망주지? 근데 지금 이것만 봐서는 삼천백이 더 유망주가 돼버렸어.
이미 이겨버렸네요.
뭐 근데 인텔도 곧 이제 Comet Lake가 나올 거니까.
경쟁은 좋은 겁니다. 이래서.
자, 삼천삼백 엑스의 Cinebench를 한번 돌려보겠는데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싱글 코어 테스트는 안 떠서 multi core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삼천이백에 뜨고 삼 점 팔.
삼천이백에 네.
그냥 이 표기되어 있는 그대로, 어, 뜨고 있네요.
나오네요.
돼요?
빠, 빠르네요.
빠르네요. 야, 이거는 지금 삼천 점 후반대 삼천오백 점 생각해 본다. 삼천이백.
<laughs>
삼천이백. 삼천. 아니, 아니. 이천, 이천구백, 이천구백, 이천칠.
저는 중, 예? 저는 삼천 이상이라고 보겠습니다.
나는, 나는 이천팔백.
저는 삼천 이상.
너는 삼천. 하나만 찍고 좀 뭐 이상, 이상 이하로 하면 그렇잖아. 그럼 나는, 나는 이천팔백 이하, 니는 삼천 이상.
사장님은 삼천, 삼천 이하로 하세요. 삼천 이하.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만원 빵.
출근하는 돈 여기 다 날리는 거예요?
만원 빵. 만원 빵. 어?
어, 예.
이오삼일. 그렇게 팍 늘어나진 않는다, 그지?
그러진 않겠네요. 네.
어, 이오.
하긴 근데 같은 코어니까.
어, 내가 이긴 건가?
어, 그, 그런가?
<laughs> 야, 아까 삼천이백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내가 아까 이천오백 정도 나올 거라 그랬지? 어, <laughs> 이오삼일 점수 나오네요.
그래, 그래? <laughs> 아, 이거 편집이 사장님 하시죠, 이거?
음, 우리 어제 찍은 거 있지, 에이엠디 Cinebench에서 단일 코어 점수 된다고 그러네?
어떻게 띄우죠?
그 어드밴스드에 들어가면 있다고 그러다. 우리 어제 어드밴스 안 봤나? 좀 이따가 켜갖고 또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같은 일 두 번 하니까 행복하지?
하하하하. 두 번 아닌데요? 여덟 번인데요, 지금.
어, 네. 재밌는 영화도 여러 번 보고 맛있는 음식도 여러 번 먹으면 맛있잖아. Advanced test. Advanced test 하니까 있네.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실수였습니다. 추가로 해서 싱글 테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백입니다. 아, 요겁니다. 런. 나누기 사, 오, 오, 사, 이십, 오백십, 오백이십, 오백삼십 그 정도 정도가 나오면은 사백십오 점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삼천백의 싱글 코어 성능도 야, 사, 육, 이십사, 사, 사, 육, 사, 오, 이십, 오? 싱글 코어 합쳐지니까 잠깐만 있어봐. 싱글 코어가 사백 점인데 네 개를 합치면은 사, 사, 십육이 나와, 천육백이 나와야 되는데 왜 이천삼백 점이 나오지? 이거 multi core로 다시 한번 검사, 어제 해본 거긴 한데 삼천백을 multi core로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싱글 코어가 끝나고 지금 씨피유를 안 식히고 바로 돌렸다는 거를 한번 좀 감안해 봐 주시고, 이게 계산으로 하면은 사 코어 하니까 사, 사, 천육백 점대가 나와야 되는데 이천삼백이십팔 이렇게 나오네. 어제 이삼공오고 오늘은 또 오히려 늦게 나왔어요. 이삼이팔. 오, 신, 신기하네. 코어가 합쳐지면서 더 시너지를 내는 거라고 이해를 해야 될까요? 오, 삼천삼백도 그럼 궁금해진다. 삼천삼백 싱글 코어 점수도 한번 돌려볼게요. 싱글 코어 삼천삼백 엑스 런! 저거야, 이게 좀 재밌는 현상이 생겼다. 싱글 코어가 사백이잖아? 근데 점수가 사사십육, 천육백이 아니고 이천삼백이 나와. 왜 이런 증상이 나올까?
이 친구들보다 hyper threading, 그러니까 멀티 작업 효율이 더 좋다.
음, 점수가 나왔는데 오백일 점.
뭐 오, 사, 이십, 이천 점이 나와야 되는데 이천오백 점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멀티 체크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오육칠, 이오육칠 어제보다 더 높게 나왔네. 이오육칠, 다섯 배가 나왔네. 그죠? 음. 정근이는 지금 처음 보지?
네.
어제 찍었던 거를 다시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정근이는 오늘 처음 봤지만 삼천백과 삼천백의 점수가 최종적으로 싱글 코어까지 나왔는데 싱글 코어 테스트를 해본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
그렇습니까?
이것들은 보면은 코어가 곱하기 사의 점수가 비슷하게 나와. 그 다음에 사, 육, 이십사 비슷하게 나오거든. 근데 지금 삼천백하고 삼천삼백은 이론적으로 곱하기 코어가 네 개니까 사람 이천 점이 나오는데 이천오백 점 곱하기 오 정도의 점수가 나오고 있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아까 너가 말한 것처럼 코어끼리 hyper threading, 코어끼리 협력, 코어끼리의 음, 능동적인 시너지 효과가 좀 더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 가격은 이미 거의 공개가 된 부분이라 이게 삼천백 같은 경우에 구십구 달러, 그 다음에 삼천삼백은 백이십 달러. 결국은 돈이지. 결국은 가격의 문제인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Korea disadvantage가 추가가 <laughs> 추가가 된다면은 만 십칠만 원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볼 수 있죠.
<laughs> Disadvantage. 십, 십칠, 네, 십육, 십칠.
그러면 충분히 구천사백과의 가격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죠. 당장 이것만 봐서는 사실 구천사백의 경쟁이 삼천백으로 보이는 상황이기도 해. 삼천삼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천사백을 훨씬 상회하는 그런 거를 보여줘 버리고 있는 부분이, 음, 이 상황에서 제가 뭐 인텔 편을 들겠다, 에이엠디 편을 들겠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텔은 플랫폼 자체가 이제 곧 십 세대로 바뀔 건데, 사실 이제 인텔도 십 세대로 바뀌면서 메모리가 이천구백까지는 지원을 하는 걸로 나와 있어 가지고 아마 뭐 비슷한 성능이 또 추구가, 추구가 될 수도 있겠죠. 삼천삼백이 기존의 삼천오백, 그 다음에 삼천육백의 수요자들까지, 그리고 인텔의 어쩌면 구천육백의 약간 하위 단계까지도 넘볼 수 있는 gaming 씨피유의 자리를 잡아갈 수 있는 거죠. 어, 굉장히 좋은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적은 예산으로 컴퓨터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효율적인 그런 대안이 될 수 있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과 아울러서 이제 곧 나올 이제 인텔 십 세대 또 저희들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실은 십 세대에 관련돼 있는 메인보드라든가 씨피유는 저희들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일부 테스트도 돼 있는 상태지만, 근데 그거는 오늘은 중요한 게 아니고 엠바고가 또 걸려 있는 상태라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떡밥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